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의 세 번째 시간으로 찾아온 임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만들기를 같이 도와줄 친구들 두 명 나와 있는데요. 우리 라윤이 친구, 그리고 준서 친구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나도 한번 봐줘. <laughs> 반가워. 오늘은 그 가교 결합의 원리를 이용한 반짝반짝 빛나는 젤리 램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색깔의 가루가 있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램프 만들기를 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캐릭터 모형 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램프니까 중요한 램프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이거 엘이디 램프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기를 할 거고요. 또 준비되어 있는 게 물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물을 부어서 잘 고정시켜서 만들어 볼 텐데요. 우리 가교 결합이라고 하는 과학 원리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한다고 했는데, 오늘 준비된 이 가루에 모형틀에 담아서 만들 때에 물을 부어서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지게 됐는데요. 그 덩어리가 만들어질 때 물에 잘 녹은 베이킹소다와 그리고 렌즈 세척액의 성분이 물에 아주 잘 녹게 돼 있어요. 그 두 가지 재료가 잘 녹으면 화장품으로도 사용이 되고 물풀 재료로도 사용되는 피브이에이라고 하는 폴리비닐 알코올과 잘 만날 수 있도록 결합이 되게 되는 화학적 결합이 발생이 되는데, 그때 생기는 원리가 가교 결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동일하게 그 원리를 이용한 만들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여러 가지 모형 틀 중에 도라에몽을 선택해 봤어요. 우리 친구들 도라에몽 캐릭터 좋아하죠? 라인이 학생도 좋아해요? 네, 선생님은 먼저 앞에 준비되어 있는 건 색상이 네 가지 색 가루예요. 그런데 도라에몽을 틀에 가루를 담을 때 한 가지만 선택을 해서 가득 채워도 되지만 조금씩 여러 가지 가루를 다 조금씩 혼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도라에몽 하면 파란색 도라에몽이 가장 멋진 것 같아서 우선 선생님은 파란색 가루를 사용해서 도라에몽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이 만들기를 할 때 가루를 담을 때에는 색깔에 있는 숟가락을 사용을 해서 틀 안을 채워줄 텐데, 틀이 가득 넘치지 않도록 틀 안만 모래로 이렇게 가루로 가루 형태의 재료를 이렇게 담아줄 거예요. 살살살살 숟가락으로 펴서 담아준 다음에 너무 꾹꾹 누르지 않도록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물이 부어져서 말랑말랑하게 덩어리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너무 꾹꾹 누르지 않고 할 거고요. 자, 도라에몽 틀에 가루를 채웠으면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준비되어 있는 비커에 물이 담아져 있습니다. 이 물을 부어서 붙여줄 거고, 램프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우리 엘이디 램프도 하나 옆에다 딱 준비해 놓고 이제 물을 부어서 굳어지게 기다릴 텐데요. 우선 틀을 수평이 되도록 한 손으로 잘 잡아둔 다음에 물은 가루가 촉촉히 젖을 만큼만 부어줍니다. 자, 볼게요. 물이 들어가면서 반응이 일어나면서 얘가 말랑말랑한 젤리처럼 뭉치게 돼요. 그러면 엘이디 램프를 이렇게 램프 끝이 거꾸로 가게 해서 틀 가운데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살짝 눌러서 끼워준 다음에 램프가 잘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손으로 살짝만 눌러줄 거예요. 두 손으로 다 사용해서 잡아줘도 돼요. 이렇게 한 일 분 정도 기다리면 램프가 이 틀 안에서 잘 고정이 되게 될 거예요. 우리 일 분 동안 잠깐만 기다려 볼까요? 자, 도라에몽이 이제 완성이 된 얼굴을 한번 볼 텐데요. 완성이 되면 틀을 이제 거꾸로 모형 틀이 위로 가게 거꾸로 뒤집어 놓은 다음에 한 손으로 살짝 잡고 다른 손으로 모형 틀을 살짝 벗겨낼 거예요. 이렇게 짜자자잔! 우와! 멋진 도라에몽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만들었을 때 손으로 살짝 이렇게 눌러보면 우리 친구 한번 만져볼까요? 준서 친구 살짝. 어때요? 말랑말랑. 말랑말랑하죠? 우리 라인이 친구도 한번 만져보세요. 자, 딱 완성되었을 당시에는 말랑말랑한 젤리 느낌이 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진행하는 만들기 이름이 젤리램프인 거예요. 자, 이렇게 멋지게 도라에몽 얼굴이 참 잘생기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만들어진 얼굴에 나중에 깜깜해져서 어두웠을 때 뒤에 램프에 불을 살짝 켜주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램프 만들기가 완성이 되고 이 위에다 아까 선생님이 아로마 향기 좋은 거를 뿌려준다고 했죠. 선생님은 라벤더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라벤더 향 오일을 여기다가 얼굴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 줄 거예요. 그러면 램프, 반짝반짝 빛나는 램프에 켜둘 때마다 아니면 램프에 불이 꺼져 있을 때에도 지금 뿌린 아로마 향이 나면서 좋은 기분을 유지할 수가 있을 텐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도 한번 냄새 맡아볼까요? 지금 이렇게 젤리 상태, 젤리 느낌처럼 탱글탱글한 느낌이 나죠. 그런데 어젯밤에 만든 램프를 한번 살짝 또 만져볼게요. 얘도 아직은 단단하게 굳은 상태는 아니고 시간이 더 지나면 지날수록 얘가 단단한 돌처럼 굳어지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램프를 뒤에서 불을 켜주면 반짝반짝 불이 들어오는 램프로 우리 친구들이 계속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램프 만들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부터는 앞에 놓인 재료를 활용을 해서 나만의 반짝반짝 빛나는 젤리 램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교 결합이라고 하는 과학 원리를 이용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젤리 램프 만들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램프 만들기는 어땠어요? 진짜요? 이 램프 가지고 집에 가서 반짝반짝 불 들어오게 불 켜놓을 수도 있고 아로마 향 뿌린 것도 좋은 음, 향기도 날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잘 보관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과학 원리가 적용이 되는 만들기를 진행해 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저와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자, 우리 친구들 인사해 볼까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